안녕하십니까. 재테크에 관한 이야기 이성수의 재토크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재테크에서 모으고 불리고 지켜가는 이 세 가지 과정에서 모으는 과정은 예, 다른 어떤 과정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 이 모으기 과정만 잘 해도요, 재테크는 절반은 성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실제 현실에서는 소비를 절제하지 못해서 이 모으기 과정 자체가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한 가지 정말 중요한 팁, 정말 중요한 팁을 여러분들께 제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 안쓴데이라는 예, 특정 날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 직장에서 보면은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어, 대기업 같은데 보면 이런 거 있죠. 가족과 즐기는 날 해가지고 뭐 일주일에 수요일은 가족데이 뭐 이런 식으로 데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어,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은 돈을 안 쓰는 안쓴데이를 나름대로 지정해 보는 것입니다. 자, 안쓴데이. 예, 일주일에 하루는 내가 절대 돈을 안 쓰겠다. 그렇게 마음 먹고 돈을 그날은 절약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안쓴데이를 지정하게 되면요, 어, 우리가 생각외로 어, 소비 수준을 통제할 수 있는, 소비 수준을 많이 줄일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현실에서 소비가 한번 늘어나게 되면은 통제 불능 수준에 이른다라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들으셨고 경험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 우연히 연말에 성과급을 정말 많이 받았다. 그러면 그달의 소비 수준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소비 수준이 높아지게 되면 자, 다음 달에는 정상적인 수준으로 소비 수준이 내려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계속 소비 수준이 고공권에서 예, 이어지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그 다음 달부터는 빚에 허덕이는 예, 그러한 삶을 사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농담 삼아 어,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뭐 월급을 받았더니 뭐 삼성카드가 빼가고 케이비카드가 빼가고 신한카드가 빼가고 했더니 돈이 한 푼도 안 남더라라는 그러한 농담 섞인 이야기가 있는데, 예, 소비 수준이 통제가 안 되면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자, 생각해보면 뭐 소비란 게 명분이 있고, 예, 뭐 하나하나 이유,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자, 소비를 하루만 잠깐 참기만 해도요, 어, 내가 굳이 이거 살 필요가 없었잖아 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하루 정도, 예, 만약에 그게 어렵다 그러면 하, 한 달에 하루 정도는 완전히 돈을 안 쓰는 안쓴데이를, 예, 한번 선언을 해 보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효과가, 예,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또 힘듭니다. 일주일에 하루라고 하지만 우리가, 어, 교통비나 식대 이런 거 이제 최소한의 금액을 빼고요. 어, 일주일에 하루 그 외 돈은 안 쓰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 처음에는 이제 각오는 쉽지만 생각만큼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요즘 스마트폰 세상이다 보니, 스마트폰 세상이다 보니 갑자기 이제 뭐 쇼핑 앱에서 뭐가 팝업으로 막 뜨거나 울림이, 알림이 계속 오지 않습니까? 어, 뭐 할인 판매합니다. 뭐 꼭 살려고 했던 게 재고가 입고됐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왔을 때 저 같아도 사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런데 그것을 이기고 일주일에 하루 어떤 날, 뭐 예를 들어서 업무로 바쁠 것 같은 그 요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날을 안쓴데이, 예, 안 쓴다 라는 뜻이죠. 자, 그날을 안 쓴다라고 생각하고 뭐 매주 화요일, 매주 수요일, 뭐 매주 월요일 이렇게 정하셔서 그날은 절대 돈을 안 쓰는 겁니다. 최소 교통비하고 식대 이런 최소 생계비만 쓰시고요. 자, 이렇게 소비를 줄이게 되면요. 어, 제가 경험상 볼 때 이렇게 일주일에 일 회씩 한 달 정도 이어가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소비가 줄어듭니다. 이건 엄청난 거죠. 이게 한 달에 저 금액이 십, 십만 원이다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카드빚이 그만큼 줄어드는 건 아닙니까? 자, 그럼으로써 소비가, 예, 단계적으로 줄어들면서 만약에 내가, 어, 소득보다 소비 수준이 높았다 그러면은 한 일 년 정도 반복하시면요, 어느 순간 소득에 비해서 소비가 낮아지고 소비가 소득보다 낮아지고, 어, 그럼으로써 자연스럽게 돈이 쌓이는, 예, 그러한 효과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결국 안쓴데이가 엄청난, 예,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꾸는 힘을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만약에 성공을 했다, 안쓴데이 성공했다 그러면요, 자, 우리 조금 강한 걸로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건 좀 제가, 어, 쓴웃음, 헛웃음이 나올 정도인데요. 제가 예전에 이거 젊은 시절에 이십, 삼십 대 때 했다가 좀 많이 <laughs> 힘들었습니다. 그만큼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각오하신다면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자, 뭐냐면 안쓴데이를 활용한 안 쓴 달입니다. 안 쓴 달, 안 쓴 당, 예, 안 쓴 달에 안 쓴 당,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자, 한 달 중에서, 아니, 일 년 중에서 어떤 달을 안 쓴 달로 지정을 합니다. 자, 난 뭐 이번에 십이월 달에 뭐 돈을 안 쓰겠어 라든가, 아, 뭐 여러 가지 스케줄을 봤을 때 이월 달엔 절대 돈 안 써야지, 예, 이렇게 각오를 하시고 최소 생계비 외에 소비되는 금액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본인이 스스로 노력하시는 것입니다. 자, 저도 예전에 안 쓴 달이라고 선언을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실제 회사 일과 바깥 일로, 어, 지출이 뭐 전에 늘어났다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안 쓴 달을 써요. 예, 그러면 제 자신이 최소 금액만 쓰게 됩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지난달에 좀 많이 써서 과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썼다. 와, 그러면은 예, 좀 많이 썼다면 많이 썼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아, 이거 통제해야 되겠어 해서 다음 달에, 이번 달을 안 쓴 달이야 그러면 그 소비 수준이 삼분의 일 수준 혹은 더 아낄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분의 일, 십분의 일 수준까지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쓴데이와 안 쓴 달을 결합해서 사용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어, 지출에 관해서 통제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러면서 앞서 언급드린 대로 돈을 모으기만 잘해도 재테크는 절반 성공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안쓴데이 안 쓴 달만 잘 활용해도 여러분들의 재산 모이는 속도가 정말 빨라질 겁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든 종잣돈으로, 예, 불리고 그리고 지켜가면서 더 큰 재산의 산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모으기 과정에서 제가 모범으로, 예, 삼고 있는 대상은 저희 집사람입니다. 예, 정말 대단합니다. 아, 그 나중에 한번 재테크에서 이야기 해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아, 정말, 예, 제가 인정하는, 예, 짠돌이? 짠돌이까진, 짠돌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표현이, 예, 어, 좀, 아, 아름다운 부인을, 예, 짠돌이라고 하면 피-, 뭐하지만, 예, 정말, 예, 고맙게, 예, 알뜰하게, 예, 모으는 모범적인 캐릭터입니다. 나중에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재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마음 감사드리면서요.
내일 다음 주에도 어, 재토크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